네, 사우디랑 한 게 어떤 경기였지? 독일 사우디 이조. 클로제 해트트릭 한 거.
저는 월드컵은 십 년도 때부터 봐서.
그때 진짜 사우디아라비아가 축구를 잘하는지 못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때 클로제가 해트트릭하고 막 독일 팔 대 영인가로 이겨가지고 아 너무 그때는 진짜 독일이 세상에 축구 제일 잘하는 줄 알았음 진짜로.
저는 국대는 브라질.
근데 우리 왜 시작 안 해요?
B팀이 늦어서요.
아직 저기 경기 안 끝났어요?
에, 저 올라갔을 때 그 그때 끝나셨다고 하셨는데 라인업도 좀 늦게 올라온 감이 있어요.
B팀 대장 누구야?
초보님이요.
초보답네.
<laughs>
아, 좀 늦었습니다. 미안해요.
아 초보님도 양반은 못 되네요.
<laughs> 보내주세요.
아, 네.
초보님 뒷담하고 있었는데.
네.
아, 왜 이렇게 힘이 힘이 없어요?
성적이 너무 안 좋음.
성적 수치심을 받으셨나요?
네. 이 팀으로 일 무 일 패라는 게 말이 안 돼.
B죠.
네.
와 좋긴 하다 팀.
네, 말도 안 돼.
근데 케미가 있음 사실.
유감이다. 유감이야 정말. 잠깐만요.
뭐, 뭐, 뭐지?
네, 보냈습니다. 수고요.
앱.
안 오면 레전드. 맞네요. 시작합니다.
아, 독일 에프 삼십오를 산다고? 허, 독일이 재무장을 하면 큰일인데. 재무장 하기 전에 미대 정원부터 늘려야. 화이팅!
화이팅.
그게 제
파이팅.
이어 게임 하네. 나이스 컷.
사장님 앞으로 주세요. 바로 앞으로.
와, 깔끔하다.
나이스.
나이스.
한살링 항상 수비가 우선이에요.
나이스.
해피.
노란색 먼저 봐주시고 공 주고 움직여주세요.
오, 나이스. 밑에요?
까비.
아, 쏘리요.
빵차. 나이스.
나이스 태클.
풀백. 앞으로 쭉. 나이스.
위.
아, 뒤로 잡을걸.
Getting in there to take it away.
아, 쏘리요.
음, 그게 안 통하네.
구티님 봤는데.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뭐지?
이게 전 크로스를 키퍼 잡혀가지고.
헤더를 아 헤더 너무 웃기네.
안 나오네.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굿 침착. 아 죄송.
까비.
나이스.
나이스. 굿.
까비.
와.
억까야. 아니, 왼발로 했는데 왜 저렇게 가는 거야?
초보님 갑자기 잘 돌리는데 공을.
나이스.
나이스.
할게요. 까비.
아.
아, 미안합니다. 이거 너무 쉬웠, 너무 쉬웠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까비.
Good.
Nice. 너. Nice.
나이스.
오, good.
전체적으로 스루 패스 빈도 좀 줄여볼게요. 스루 패스는 진짜 final third에서 last pass 넣을 때 말고는 그냥 S로 플레이 좀 해주세요.
넵.
스루 패스 넣어서 잘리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냥 S 패스로 나가면 되는데 가까운데 좀 봐주세요. 가까운데 쉽게 쉽게 좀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
Nice.
잘 비볐다.
센터백 넓게 서주세요.
어?
이걸 날 준다고?
요청은 나랑 까치님이었는데 딱 중간에 준 건가? <laughs>
<laughs> 공평하다 진짜.
나이스.
Nice.
까비.
해나, 와우.
나이스.
아이고, 미안합니다. 뭐야, 나.
오, 나이스.
네. 마무리하죠.
나이스 크로스. 까비.
아 진짜.
<laughs> 저희 수비, 수비 너무 없어요.
Nice. 아 nice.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딸이었다. 이거 못 넣으면 지상렬이었다. 아, 전반 끝나기 전에.
전반.
아. <clears throat> 저쪽 수미나, 그러니까 저쪽 수미가 되게 그냥 원타치로 딱딱 찔러 넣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거 끊을 생각보다 그냥 상대 중미만 꽁꽁 묶으면 지금처럼 그러면 뭐 수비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니 그냥 상대 수미 하는 사람이 원타치로 딱딱 찔러 넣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수비 얘기였어요. 그 저거 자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중미 꽁꽁 묶으면은 쉽다고.
아, 아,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해봅시다.
나이스.
슛! 나이스!
우와.
네.
나이스.
나 못 넣는 줄 알았는데.
쓰리 쿠션 레전드.
<laughs>
더블 찍었네.
<laughs>
적 사사비님이네.
<laughs>
나이스.
자,
나이스.
선택할게요.
네.
미안합니다.
네.
<laughs>
잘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까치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잘 보셨는데 제가 능력이 모자랍니다.
나이스. 여기.
그 마무리. 아, 까비.
어?
아, 왜 터치가 이렇게 가는 거야? 억까 게임.
아, 오늘 뭔가 게임 서버가 이상한가?
이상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우, 좋다. 오.
오, 아, 까비.
아, 이건 일부러 한 건데.
까비, 까비.
어, 됐으면 금주의 골이었는데.
네. 나이스.
나이스.
어, 메신님 너무 좋고.
그저 든든.
나이스.
나이스.
아, 국민님 너무 좋고.
아, 틀어줬는데 죄송해요.
나이스.
자스 실수.
아, 좋아요. 아,
나이스.
중앙. 아비.
나이스.
까비.
어? <laughs>
어, 됐다. 아, 근데 초보님 진짜 시야 좋아졌다.
하이. 나이스.
나이스. 저쪽 중미만 꼭꼭 묶으면 아무것도 못함.
어, 가운데 봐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와, 메시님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위쪽 완전 비어요.
저 둘이에요.
앞쪽에 있을게.
네, 양쪽 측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선택하시면 돼요. 까비.
어, 까비.
와. 아니, 알았는데. 왜 이렇게 오늘 나한테 실망스럽지? 오.
오.
그런 날도 있는 거죠.
볼 소유를 우리가 못하고 있다고?
오, 좋아요. 까비.
음, 쏘리. 뭔가 때 좀 다들
아이, 나이스.
나이스.
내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리빙 좋아. 카페.
나이스. 굿. 나이스. 아, 까비.
아, 진짜 나 왜 이래 오늘.
슛! 까비. 한 번 더. 까비.
아.
아, 아, 으, 아, 응, 응.
아, 뛰었으면 됐는데 왜 두 번이 안 눌렸지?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패스.
당신 뭐야? 발라님한테 몸을 돌려줘. 파울로 디발라
<laughs>
나가.
음. 나이스.
아.
까비. <laughs> 완전
아.
어, 아. 아, 씨. 쏘리요. 아.
나이스. 까비. 오.
아, 까비.
나이스.
아울레.
어, 굿수비.
오잉?
어.
점프 띄워주세요.
네, 띄워드릴게.
아, 진짜.
음.
아리아 아리아 아리아. 나이스 콜.
아,
굿.
네.
예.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굿.
<laughs>
어.
아, 까비. 저기 몸으로 막는데.
어, 진짜 반칙 아니야?
내가 볼 때 디발라님이 안 넘어져서 그럼.
아, 좀 넘어지지. 이럴 때 안 넘어지네.
나이스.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압박. 나이스. 다시.
오!
우와, 까비.
아.
할만했다 이거.
창의적이었다. 나이스.
나이스.
와. 공만.
음.
<laughs>
아니, 우리 팀 수비가 너무 좋은데?
그니까요.
나이스.
나이스.
어허.
당신 누구야?
나이스 패스.
아, 이거 까, 까채님인데. 아, 쏘리요, 까채님.
굿 나이스. 수고하셨습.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너무 아쉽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왔다. 단단했다.
나이스.
아, 드래프트 가시면 됩니다.
네, 드래프트 가시면 됩니다.